행운을 가져다주는 마리모 키우기를 시작해보세요. 마리모 어항을 예쁘게 세팅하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귀여운 마리모와 함께 행복한 물생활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작고 귀여운 마리모소 한 개를 1900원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초록빛으로 힐링을 선물하는 마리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마리모 키우기 세트 중 사이즈 4개, 싱그러운 마리모를 8800원에 만나보세요. 긍정의 기운을 북돋아줄 사랑스러운 마리모와 함께 행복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귀여운 국산 마리모, 소, 5mm 1개, 단돈 600원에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마리모가 당신의 공간에 긍정 에너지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마리모의 매력에 퐁당 빠져보세요. 2위입니다. 로라펫 스타트 어항 세트로 귀여운 관상어를 만나보세요. 토끼 퍼플 샌드 어항에 마리모를 더해 더욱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6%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물생활을 시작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토빅 행운을 주는 마리모를 키워보세요. 동글동글 귀여운 마리모가 행운을 가져다 줄 거예요. 7,000원에 나만의